안녕하세요. 곰아저씨의 북극키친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매주 금요일은 카레로 만들기로 결정해서 오늘은 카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전날 만들었다가 해동해서 실패한 냉동 라따뚜이 2인분 있으니까 2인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전날 이전 만들었던 치킨 육수 냉동시켜놨어요. 그리고 일본 카레로 우리나라 마트에서도 사기 편해졌죠. 8인분이 들어가 있지만 오늘은 2인분을 사용하겠습니다. 어떤 실패한 요리도 카레로 만들어버리면은 평타 이상은 친다라고 하죠. 그런 관계로 간단하게 카레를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먼저 냉동시킨 육수를 얼은 채로 그대로 냄비에 넣어서 바로 녹여버리겠습니다. 물을 사용해도 상관없지만 육수가 있으니까 모처럼 육수를 쓰겠습니다. 육수가 전부 녹아버리면은 어제 만들었던 미묘한 냉동 라따뚜이를 전부 투입해버리겠습니다. 2인분 만들었으니까 전부 투입해서 2인분 카레를 만들겠습니다. 이 상태로 한번 보글보글 끓여주면 되고요. 이렇게 펄펄 끓이면은 불을 꺼주고 카레루를 투하면 완성입니다. 보통 카레 만들 때하고 달리 이미 안에 있는 재료들이 전부 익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육수 맛을 내기 위해 오래 끓여줄 필요는 없고요. 이 상태로 카레루만 이 두 개 투입하겠습니다. 2인분이니까 두 개 투하. 그리고 이 상태로 섞어주기만 하면 완성입니다. 예, 완성입니다. 2인분이니까 반 정도를 덜어서 가볍게 후추를 뿌려주면 완성. 미묘해져 버린 냉동 라따뚜이를 사용한 치킨 카레가 되겠습니다. 카레로 한 개 칼로리가 약 90칼로리 정도니까 만든 양은 2인분, 1인분은 약 350칼로리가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